안 될 것 같은데. 재단지 얼마나. 온유 형! 잠깐만 나와봐. 네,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해보는 소감 어떠신가요? 우리 막 빨개지고 그러더라고요.
열이 오르네요.
왜 열이 오를까?
나 뜨거워요.
나 뜨겁구나. 근데 사실 이게 오랜만에 해서 그럴 수 있는데
오랜만에 약간 관심 받으니까
다시는 뺏기지 않으리라. 이제는 멈추지 않으리라.
약간 관심 받으니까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저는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온유 형이 안 변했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 상태로 풋풋하게 신인의 자세로. <laughs> 형 땀나.
어떤 걸 할까요?
자유투 대화하시고.
아이고 아이고.
뭐 발성 연습 같은 거 안 하세요? 딴 분들은 못 보시고 막 하시는데.
아, 저는 따로 하지 않아요. 네, 아까 마이크 체크할 때 딱.
왜 뭐가 불편해? 네가 이거 제일 많이 해본 사람인데.
평소랑 똑같으신가요? 지금 대기실에 계신 모습이?
대기실에요?
평소에는 연습을 합니다. 연습 계속 하는데 지금 카메라가 있어서 연습을 안 하네요. 원래 그래서 제가 연습하는 사진을 이렇게 인터넷에 자주 올리고 그러거든요. 평소에는 그 왔을 때 항상 그 석봉 역할이랑 자주 여기서 앉아가지고 계속
특히 이제 로키 형이랑 캐스트일 때는 거의 이쪽에 이제 앉아서 서로 대사를 주고받거나
계속 맞추고 연습하고.
낚시 의자에 앉아서.
근데 오늘 또 카메라가 있고 그러니까 연습하기 꿀꿀하나 봐요. <laughs> 그럴 수도 있고.
나 바로 왔어 진짜로. 포항에서 지금 여기로 온 거야. 집 안 들르고.
진짜 근데 싸서 온 거, 싸서 딱 온 거야.
싸서 온 거야.
가오나시 코스프레 옷 같은 거 좀 얘 좀 줘. 이렇게 얼굴만 나오는 거 있잖아. 아 진짜 나 동네 부끄러워서 안 입었어 이거.
어때 기분이?
너무 행복해. 미칠 것 같아 지금.
나 어떻게 못하겠어.
진짜? 오. 어떻게 안 행복해?
아니 행복하지 좋지. 근데 나는 막 그렇게 막 엄청 막 그렇지 않던데.
그래, 그 정도는 아니었어 나도.
그냥 할 때 돼서 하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았어?
나는 나와가지고 밥 먹다가 어? 안 들어가도 된다. 아싸!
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조만간 만나요. 안녕.
안녕. 온유 씨?
네?
네.
지금까지 그걸 해줘 오랜만에.
지금까지 컨템포러리 밴드 빛나는
샤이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자. 됐습니다.
이것만 나가겠다. 이것만 나가겠어.
그 군대 갔다 와가지고 생각하는 건데 처음에 V LIVE 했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좀 이렇게 뭔가 귀도 빨개지고 말도 제대로 못하는 게 막 <laughs> 그런 게 있어요.
네. 귀여워요. 네.
지금은 이렇게
뭔가 진짜 초딩 같다 진짜. 엄마 오늘 유치원 가야 돼.
얼굴이 쪼만하네. <laughs> 귀여워.
네, 제가 이제
귀엽다 형. 애기네 애기. <laughs> 귀여워.
내가 너를 보면 어는 것 같아.
아 그래? <laughs> 귀여워. 진짜 막 너무 귀여워.
엄청 해맑아.
지금 못
마지막 편집점을 위해서.
아, 오케이. 귀여운 표정. 그리고 슬레이트를 쳐주세요.
너 맨날 귀여운 표정을 원해 이렇게. 어떻게 귀여? 하나 둘 셋 짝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했어. 수고했어.
I love Jingi's hair color.
Oh, thank you.
Oh my gosh, I love you.
Yo, Onyu, you are very adorable.
없잖아. 네가 지어냈지 지금.
뭐 이런 것만 해.
You are so adorable.
이거 지금 CD 틀어놨어요. 노래 좋죠? 제가 새로 산 스피커입니다. 온유 소리 잘 들리죠? 여기 되게 좋은 뭐랄까 사운드.
우리 무대 하는 거 얘기했어?
아니요.
안 했구나. 우리 무대 하는 거 얘기하면 안 되지.
얘기하면 안 돼.
태민이가 다 한 거 같은데.
<laughs> 얘기하면 안 돼.
무대 하는 거 얘기 안 해야겠다.
우리 신곡하는 거 얘기하면 안 돼.
그지?
응.
그래서 노래를 목을 풀고 있었는데 목을 푸는 소리가
네, 감미로워요.
그 뭘 못했어요.
뭘요?
우리 걸 아직 못 틀잖아.
틀으면 안 되죠.
<laughs>
그러면 틀면 안 되니까 잠깐만 핸드폰을 블루투스로 연결을 한번 해볼게.
<laughs>
널 닮은 다이아몬드 링 바칠게 널 위해 지금 나와 약속해줄래 tonight. I wanna marry you right here right now.
Teaser when
아니요, 저번에
저번에 온유 씨 V LIVE 저 봤거든요.
네.
그 연습실에서 이제 혼자 연습하러 왔다가 춤 연습으로 하러 오셔서 노래 연습으로 끝난 그 V LIVE.
그러니까
<laughs> 그때 In My Room도 부르시고
별의 별 노래를 다 불렀네 그때.
그러니까요.
내 안에 앉아서 웃고 있는 너를 이곳에 가두려 하는데 내 방에 있는 모든 것들이 널 그리워하나 봐. 져서 널 잠시 잊어도 숨겨놓은 우리의 추억이 가득 남아. 'Cause you're still in my room. 나나나나나.
됐죠?
최근에 뭐 하고 지내세요?
요즘에 그냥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연습하고.
그쵸? 요새 개인 연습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. 이제 그때 저번에도 V LIVE 켰을 때도 그렇고 그날과 오늘과 그 사이에도 연습을 되게 많이 했잖아요.
그쵸.
그러면서 이제 뭐랄까 이번에 달라진 또 새로운 모습을 또 기대가 되지 않을까.
아, 좀 어떻게 구색이 갖춰져야 되는데 계속 이상해갖고 좀 문제긴 해요.
아니에요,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온유 형이 새로운 눈을 떴어요. 거의 이데아 같이 새로운 눈을 뜬 나 이런 느낌으로 뭔가 춤 스타일을 바꾸려고 지금 아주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.
No doubt, 재지 말고 난 no doubt. 어서 내게로 점점 내게 어리고 상대할 시간이 아까워.